안녕하세요. 저는 20년 이상 태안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다 국민에게 받은 많은 사랑을 돌려드리고자 군의원 선거에 출마한 기호 2-다 임해환입니다. 이제 새로운 신진 세력이 진출하여 개혁을 해야만 태안이 획기적으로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경제 활성화, 교육문화 발전, 그리고 소외됨이 없는 복지정책입니다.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여 교육과 복지문화만큼은 최고인 태안군을 만들기 위해 군의원 선거에 출마하였습니다. 저의 공약은 첫째, 고등학교 무상급식 조례 제정 등 획기적인 교육 발전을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둘째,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맞춤형 복지제도를 마련하겠습니다. 셋째, 국민들이 자연재해와 생활재해로부터 안전한 생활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태안군의 투명한 예산 집행 여부를 감시하며 지역사회 균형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